무게 899g 초경량, 배터리 최대 32시간 초강력, 저전력 고효율 프로세서의 강자 퀄컴의 스냅드래곤 X 시리즈가 탑재되었습니다. 최대 45 TOPS 강력한 NPU 성능으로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최첨단 AI PC 2025 ASUS Zenbook A14 특장점 5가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성능 프로세서 스냅드래곤 X 시리즈. 노트북용 고성능 프로세서 스냅드래곤 X 시리즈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최대 45 TOPS로 업무는 물론 혁신적인 AI 기반 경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휴대성 최고 899g 초경량. 899g 초경량으로 압도적인 휴대성을 보여줍니다. 가볍지만 Ceraluminum 소재 외관은 내구성이 강해 스크래치 없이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세 번째, 한 번 충전으로 최대 32시간. 한 번 충전으로 모든 시즌의 TV 드라마를 시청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 최적입니다. 이제 노트북 충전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부르면 바로 나오는 AI 비서 Copilot. 키보드에 탑재된 Copilot 키를 통해 언제나 쉽고 빠르게 AI 기능을 부를 수 있습니다. 상상한 걸 그리면 마무리는 알아서 Cocreator, 화상회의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Windows Studio Effect, one click으로 여는 과거의 문 Windows Recall, 다양한 Copilot PC 기능은 지속적으로 무료 업데이트가 됩니다. 다섯 번째, 바로 쓰는 Windows 11 Home. Windows 11 Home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번거로운 설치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2025년 제대로 된 Copilot PC ASUS Zenbook A14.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